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투자를 하기 전에 던져볼 만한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해가 바뀌었으니 한번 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파워볼 도전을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가지고 도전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투자 시작을 하고 있는지 아무것도 확실히 알 수가 없는데요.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질문을 해보면서 앞으로의 투자를 위해서 어떠한 선택을 하실 예정인지 한번 다시금 잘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볼게요. 투자 시작 전에 제대로 알아야 할 부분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입장에 대해서 점검을 해봐야 할 만한 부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당장 나는 어떤 입장인지, 그리고 어떤 조건으로 투자를 하고자 하는지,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서 나중에 얼마만큼의 수익을 언제까지 어떻게 내고 싶은지 등등을 제대로 알아보고 스스로 질문하고 답변하면서 제대로 된 방향을 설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지금 현재의 상황이 어떤지를 알아보면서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더 큰 좋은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파워볼 투자의 길을 잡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파워볼 투자를 왜 하시나요? 첫 번째 질문부터 정말 추상적이고 뜬금없고 강력한 질문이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은 어떤 목적으로 파워볼을 시작하시는지를 묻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못하거나 혹은 맹목적인 수익이라고 답변을 그냥 하시거나 대충 흔한 답변으로 얼버무리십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에 대해서는 목표가 제대로 설정이 되지 않는다면 제대로 된 확실한 수익 또한 없을 가능성이 더욱 큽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더 제대로 된 수익률 그리고 성장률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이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인 답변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으로부터 나의 투자의 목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은 파워볼 투자를 어떤 돈으로 하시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적지 않게 설명을 많이 해드렸었지만 아직도 목숨 걸어 모든 돈을 올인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걱정입니다. 물론 다들 그런 건 아니지만 여유 있는 돈을 가지고서 여유롭게 시작을 해야지만 얼마든지 성공의 궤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돈에 대해서도 그만큼 수익률을 내고 싶고 안정적으로 오래도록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는 연구를 하거나 혹은 어디서 빌렸거나 아니면 자신의 능력 밖의 돈을 끌어 모아 투자를 하시는 것은 정말이지 비추하는 바입니다. 새롭게 연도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빠르게 투자에 대한 좋은 답변을 얻어 나도 목돈이라는 것을 모아보자라는 방식으로 투자 시작을 하시는데요. 목돈이 있는 상태에서 목돈으로 하는 거랑 아닌 거랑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작의 돈을 어떤 것으로 할지를 이번 기회에 상반기라 더 지나기 전에 제대로 생각해 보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은 파워볼 투자를 하실 적에 어떤 방법으로 하시나요? 기본적으로 투자를 할 적에 제일 중요한 방법은 바로 전략 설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파워볼 투자를 거의 맨땅에 헤딩을 하듯이 혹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듯이 그냥 하면 되겠지 뭐 라고 생각하고 무작정 시작하거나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항상 안타깝습니다. 저도 물론 처음에는 그냥 시작하기는 했지만 이제는 기본적으로 저와 같은 전문 픽스터들이 픽도 알려주고 여러가지 파워볼에 대한 기본적인 전략 설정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수집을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알아보고 접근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굳이 정보를 얻어서 전략 설정을 현명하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도 그냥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그렇게 어리석은 방법보다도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해볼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이 어떤 게 있는지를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여기 있는 거고요. 2021년 밝은 지 또 벌써 꽤 됐는데 아직도 방향도 잘 못 잡고 대충 하고 있고, 시간이 흐르면 얼마든지 실력이 상승할 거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하시고 있다면 그 생각을 꼭 상반기나 다 끝나기 전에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드렸던 세 가지 질문 제대로 답변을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전략 설정과 파워볼 투자를 위한 도전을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